예, 할렐루야. 올해는 우리가 신축년이라고 하죠. 그래서 흰 소회라고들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소에 대한 게 뭐가 있을까 하는데, 헌신하는 대표적인 소의 모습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벧세메스로 가는 소고, 또 그런 소는 가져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이 아론이 만든 금송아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이왕이면 오늘 옥포영광교회가 벧세메스로 가는 소와 같이 올해는 좀 우리가 더욱더 충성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이겁니다. 이스라엘 주변에 이스라엘과 이제 전쟁을 하는 많은 나라들이 있었는데 유독히 오랜 시간 괴롭혔던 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의 이름은 여러분이 잘 아는 블레셋이란 나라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사역 말기에 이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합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 이스라엘 군인이 무려 4,000명이나 죽게 되지요. 이스라엘이 점점 밀리게 되자 궁여지책으로 전쟁터에 법궤를 가지고 나갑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그 전쟁에 패배하고 맙니다. 군인이 3만 명이 죽임을 당하고 법궤가 그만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겨 버리게 되지요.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가지고 가드로 옮겨갔는데 법궤를 가지고 간 그때부터 블레셋 땅에는 하나님의 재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법궤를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 법궤를 이스라엘 사람들로 돌려보내기로 합니다. 법궤를 돌려보내기로 결정했는데 자기들에게 내린 재앙이 정말 하나님이 내린 것인지 아닌지를 좀 확인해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새 수레 하나를 만들고 젖소, 젖나는 소, 즉 암소 두 마리에 수레를 메고 그 송아지는 어미소로부터 떨어뜨린 후에 두 마리의 암소를 통해서 그 법궤를 옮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젖나는 어미소가 법궤를 실은 수레가 벧세메스란 지역으로 곧바로 가면, 야, 이거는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구나. 그렇지 않으면 이 재앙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것이구나라는 그러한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세워서 오늘 법궤를 돌려보내는 블레셋 사람들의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두 마리의 젖나는 암소는 송아지를 떼어놓고도 눈에서는 눈물을 흘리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곧바로 그야말로 지정한 벧세메스까지 갔다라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자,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게 됩니다. 법궤를 실은 수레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하고요. 또한 법궤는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가 수레 위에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임하실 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옥포영광교회를 세우는 하나님 임하셔서 우리 성도들로 통해서 다시 신앙의 자세를 바로 고쳐잡고 2021년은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한 해가 되기를 위하여 오늘 벧세메스로 가는 소라는 제목을 함께 나누면서 든든히 세워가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그런 벧세메스로 가는 소한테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될까요? 그 첫 번째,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죠? 읽겠습니다. 시작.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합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갑시다 라는 얘기예요. 올해는 하나님의 영광이 젖나는 두 마리 암소에게 오늘 달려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암소들이요, 제멋대로 딴 길로 갔다면 블레셋 사람들한테 오히려 하나님이 조롱당하게 된 케이스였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블레셋 사람들은 두 마리의 암소를 주목합니다. 과연 이 암소들이 제대로 갈 것인가? 그 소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 수 있는 그러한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구성원인 성도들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울러서 성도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느냐, 아니면 영광을 가리우는 게 되느냐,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세상 가운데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기 원하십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분명히 봐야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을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나타내는 겁니다. 정확하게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반사체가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분을 바라봤을 때, 영광교회 성도님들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의 살아계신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는데 오히려 우리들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된다면 우리는 잘못 살아가는 거라는 얘기죠. 자, 그러기 위해서 오늘 두 마리 암소는 젖나는 소라고 했습니다. 왜 젖나는 소라고 강조했을까요? 거기에는 젖을 물리는 새끼가 있었다는 겁니다. 송아지에게 그들은 젖을 먹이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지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걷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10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송아지들은 어디에 가둡니까? 집에 가두고. 젖을 물려야 되는 송아지를 떼어낸다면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그렇죠? 동물들은 본성적인 그런 마음이 있겠죠. 새끼들 억지로 떼어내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서 그 암소를 법궤를 메고 가게 하는 겁니다. 두 암소는 사명 때문에 자신의 그런 육적인 정을 초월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는 성스러운 목적을 위하여 암소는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부인해야 됐습니다. 두 암소는 본능을 뿌리치고요, 하나님의 목적하심에 따라 벧세메스로 가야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본토 지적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라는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아브라함 어떻게 했습니까? 인정에 얽매이지 않고 그 말씀 따라서 떠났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아브라함 역시도 말씀에 의지하면서 떠났습니다. 2021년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인간적인 정 때문에 혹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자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는 담대함과 용감스러운 믿음이 꼭 있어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도 내려놓아야 되고 인간적인 관계나 생각들도 다 내려놓아야 되고요. 그럴 때 하나님의 선하심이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려놓음을 우리에게 늘 지시하십니다. 나에게 손을 쥐었던 움켜쥐었던 손을 내려놓으라 하십니다. 내려놓을 때 그 내려놓음과 동시에 하나님은 높이 올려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섬기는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 삶 가운데에도 내려놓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새끼를 놔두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앞만 바라보는 그 모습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분명한 하나님의 뜻 바라보고 하나님의 목적 바라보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얽매이는 인본주의의 그런 정에 얽매이지 말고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눈, 그 삶의 모습이 되어서 하나님께 걸어간다면요, 우리의 어려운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성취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2021년 귀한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힘을 모읍시다. 아멘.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블레셋 사람들이 벧세메스 암소를 보내면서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죠. 벧세메스 이 암소들이 벧세메스로 바로 가지 않고 딴 길로 가면 이거는 우연으로 내리는 그냥 일이다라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아보려고 끝까지 따라가는 겁니다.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그런데요, 오늘 암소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무 충돌도 없이 합력하여 정해진 코스대로 쭉 똑바로 가고 있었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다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그들은 중도에 깨를 내어서 벗어나지도 않았습니다. 뒤를 돌아보거나 제자리 걸음을 걷지도 않았습니다. 자기 송아지가 생각나서 울면서 걷지 않고 제자리에서 있지도 않았습니다. 울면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벧세메스라는 목표를 향해서 걸어갔다는 겁니다. 오직 표들을 향하여 묵묵히 두 암소가 힘을 합쳐서 순종의 걸음만을 걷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과 합력할 때 선을 이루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하나님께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이 무슨 말씀이냐면요, 사람과 사람의 합력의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과 합력해야지 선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사람끼리 합력한다면 그때 또 선을 이루는 겁니다. 2021년은요, 하나님과 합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성도의 협력을 원하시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 협력해야 될까요? 다른 것은 아니지요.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합력해야 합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목적도 무슨 목적일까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이 땅에서 옥포영광교회를 통해서 선을 이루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경을 더 넓혀가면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확장하는 도구로서 우리 교회가 세워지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내 생각과 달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내 생각을 내려놓고요, 합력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구역이라든가 전도라든가 어떤 공동체라든가 내 주장을 막 펼치면 그 공동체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 안에서 내 주장은 좀 내려놓고 타인의 소리를 들어가면서 조율한다면 그 공동체는 든든히 서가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원하는 것을 내려놓고요, 합력해야 하는 겁니다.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들과 다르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보다 훨씬 높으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보다 훨씬 깊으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할 때 우리는 비로소 든든히 서가는 겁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보면 안디옥 교회가 나옵니다. 아주 초대교회 모범적인 교회죠. 안디옥 교회는 수많은 교회들이 모델이 되는 교회죠. 안디옥 교회는 주를 위하여 금식한 교회입니다. 그러다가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선교사로 파송하라는 성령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음성대로 순종하는 것은 안디옥 교회 입장에서는 참 어려운 결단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안디옥 교회가 교회 담임 목회자인 바나바를 포기해야 되는 것이고, 교회에서 가장 유능했던 사도 바울을 포기해야지만이 파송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의 그 말씀 따라 순종하여서 두 분을 파송하게 되지요. 바나바와 사도 바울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파송하게 됩니다. 모든 교회가 하나가 됩니다. 성도들이 합력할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에 힘을 기울이다 보니까 그 역사가 시작된 겁니다. 우리 교회가 큰 교회가 되는 것보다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큰 교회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목표한다면 하나님이 사용하기에 점점 더 확장시켜 주리라 저는 믿습니다. 많은 성도들로 채워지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뭘까요? 모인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일을 위하여 협력하고 진짜 신자들로 준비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2021년 새해에는 특별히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며 준비할 것이 뭘까요? 무늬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무늬만 교회가 아니라 정말로 심령 깊숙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국이죠. 진국처럼 진짜 그리스도인, 진짜 교회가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우리 인간적인 모든 생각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목회자인 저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자그마한 결단을 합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이지만 사랑하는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함께 이 어려움이 연단으로 삼아서 좀 강한 교회, 진짜 교회를 만들기를 소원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뜨겁게 사역하는 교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정말 말씀의 꼴을 먹고 영성이 강해지는 교회, 힘들어도 강력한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이 교회가 우리 옥포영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환경이 우리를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를 위축시킬 수도 없습니다. 믿음의 느슨함도 없습니다. 더 뜨겁게 풀무불이 7배로 뜨거워졌을 때 어떻습니까? 그 안에 갇혀진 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더 뜨겁게 믿음의 고백을 했더니요, 그 풀무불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 코로나 같은 풀무불 환경 가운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린다면 우리는 머리털도 한 털 태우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능력이 부족할지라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힘을 모아서 2021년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감사하며 간증하며, 야, 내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았어 하고 꼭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흑백이 분명하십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입니다. 연옥은 없습니다. 그렇죠? 선 아니면 악입니다. 어설프게 중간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마귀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색깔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은혜가 많고 사랑도 많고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정쩡한 분 아닙니다. 아주 분명하신 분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란 겁니다. 오늘 벧세메스로 가는 소들처럼 이리저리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결단하며 나아가는 발걸음, 그 발걸음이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의 발걸음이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세워갈 줄 믿습니다. 2021년에는 더욱더 이리저리 환경 따라 신앙생활이 위축되거나 느슨하지 않도록 강력한 예배가 세워지길 바라겠고, 기도도 영적인 건강 호흡으로 회복되길 바라겠고, 찬양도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감격스러운 찬양이 회복되길 바라겠고, 그리고 그 마음들이 모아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데 함께 힘을 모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바로 이 시대의 마지막 하나님의 등대 역할을 감당하는 옥포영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2021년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든든한 교회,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그와 같이 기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하나님의 뜻에 헌신합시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굉장히 무겁고 슬픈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벧세메스 암소들은 눈물의 헌신을 합니다. 소들조차도 이와 같이 헌신합니다. 12절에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되돌아가며 갈 때 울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 암소는 본능적으로요, 새끼들을 생각하면서 울었을 겁니다. 한 번도 메어보지 못한 멍에를 메고 생전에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낯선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비록 말 못하는 짐승이지만 울면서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가야 될 그 길을 가면서 이 암소 두 마리는 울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길은요, 눈물 없이 갈 수 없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도 눈물의 신앙생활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성도마다 눈물의 골짜기를 통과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지금의 우리 환경이 어쩌면 그와 같은 환경일 줄 믿습니다. 시편 84편 6절에는 성도는 눈물 골짜기로 통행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통과할 때는요, 하나님이 적당한 때에 비를 내려주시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에게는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죄로 인하여 애통하는 눈물도 있어야 됩니다. 그 죄에 대한 사죄 때문에 복받치는 감격의 감사의 눈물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로 맡은 사명을 감당키 위한 눈물도 있어야 됩니다. 성도가 걷는 이 길은 눈물이 없이는 갈 수가 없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가운데 여러분들 눈물이 많이 날 때는 은혜가 넘칩니다. 근데 눈물이 메말라 갈 때는 은혜가 메말라 갑니다. 2021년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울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시편 126편 5절은 우리에게 분명히 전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6절 말씀 보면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씨를 뿌렸는데요, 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눈물의 씨를 뿌리면 그렇습니다. 교회는 그냥 세워지지 않습니다. 옥포영광교회도 어려운 시기에 눈물의 기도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번듯한 건물이 아니고 지하에 곰팡이 나고 건축하다만 그런 자재들이 이리저리 뒹굴고 있고 시멘트 콘크리트에 아주 차디찬 그런 바닥에서 몇 명의 소수의 눈물의 기도의 사람들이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눈물을 보았고 그 눈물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계속해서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이와 같은 은혜의 교회로 성장시켜 주신 겁니다. 그러면 그와 같이 우리 역시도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교회는 목사의 눈물도 있어야 되고 우리 중직들의 눈물도 있어야 되고 성도의 눈물도 있어야 됩니다. 이 눈물의 씨가 뿌려지는 교회가 하나님이 사용되어지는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시편에 보면 우리의 눈물을 눈물병에 담으시고 그와 같은 책에 기록하였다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 눈물로 거두심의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2021년 새해에는요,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흐를 수 있는 하나님과의 뜨거운 소통이 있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두 암소에게는요, 죽음에 이르는 헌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송아지 자기 사랑하는 새끼를 떼어내고 울면서 이제 끼역끼역 걸어갑니다. 순종하면서 벧세메스까지 갔는데요. 도착하고 나서 뭐합니까? 가져온 수레를 다 부시고 그 나무를, 그 장작을 가지고 암소 두 마리 정말 수고했잖아요. 그런데 그 암소를 번제로 드립니다. 쉽게 말하면 그 암소를 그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잡아 죽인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어떻게 해요? 각을 다 떠서 모든 것을 다 태워서 올려드렸다는 겁니다. 보통 수고한 짐승들이었다면 아유 수고했다 그러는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수고한 암소 두 마리는 자기의 목숨을 다 바쳐서 끝내 하나님께 헌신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늘 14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아멘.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소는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고 라고 했습니다. 암소 두 마리에게 정지, 정지, 정지 이런 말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정확하게 섰느냐? 수레를 이끈 사람도 없었지만 여호수아의 밭 큰 돌이 있는 곳에 섰다라고 오늘 말합니다. 자기들의 할 일을 다한 두 암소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 앞에 희생이 되어 그 앞에 목표까지 가고 나서 자신의 몸을 번제물로 드리는 그 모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성경을 보거나 교회사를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성도들을 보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뭘까요? 적당하게 해라, 그런 거 요구하시지 않지요. 목숨을 거는 헌신을 요구하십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요구하십니다. 밀알로 썩어질 때 열매를 맺는다라고 요구하십니다. 조금만 손해가 생겨도 억울해하고 조금만 손해가 생겨도 못 견다는 그런 자세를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다해서 헌신하고자 목숨까지 내놓는 이와 같은 헌신, 일사각오의 믿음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19 환경 가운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짐승 두 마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울면서 그는 이 짐승 두 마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고 끝내 자기의 모든 모습을 하나님께 번제단의 제물로 드려지는 이 희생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올해 2021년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2020년 어쩌면 그 십자가가 무겁다고 버릴 때도 있었고 알면서도 그 십자가를 우회하며 걸어갔던 우리의 인생길이 있었다면 올해는 벧세메스의 암소들처럼 그 십자가를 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께 헌신하며 하나님의 뜻 따라 힘을 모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예비한 선하신 그 은혜의 맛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충성스러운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올해는 코로나 환경 가운데 위축되지 말고 이 환경 가운데 하나님 담대한 믿음 주시옵소서. 용기 주시옵소서. 연단으로 삼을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의 확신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함으로 이 연단으로 오히려 소망을 이룰 수 있는 멋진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벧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울면서 충성을 다하고 나의 모든 모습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신의 한 해가 되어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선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벧세메스로 가는 아버지의 암소 두